교수님, 여행을 예약해놨는데 가도 되나요?
맞아요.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. 항암치료 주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이 주, 삼 주, 사 주에 한 번씩 계속 병원에 마치 메인 몸처럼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주사 맞고 가면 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, 자녀분들이랑 해외여행 한번 가고 싶은데 예약을 주저하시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. 사실 항암치료는 대부분 경우에는 개인 사정에 의해서 일주일 정도는 연기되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. 물론 임파선암, 드물게는 고환암, 내지는 어떤 암이든 수술 전에 하는 항암치료 같은 거는 가급적 일정을 지켜서 저희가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, 그 외의 경우에는 대부분은 뭐 일정을 한 일주일 정도 미루더라도 해외여행이 가능합니다. 단 백혈구 수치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특히 항암치료 중에 동남아 여행 같은 거 하게 되면 여행자 설사 이런 거 좀 저희가 걱정을 하거든요. 그래서 특히 동남아처럼 설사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나라에 가실 예정이시면 감염성 설사에 대한 항생제 정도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혹시 비행 시간이 오래되면 심부정맥 혈전증이라고 다리에 피가, 어, 피떡이 생기는 혈전이 걱정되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압박 스타킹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해외여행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. 다른 건 아니고 추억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해외여행도 좋고 국내 여행도 좋고 잠시라도 현실을 떠나서 가족분들이랑 귀하고 값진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해외여행 됩니다.